두 다항함수 fx에 대하여 g 합성 이렇게 생겨 있는 것이 gx가 x는 1에서 극소값 24를 갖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극소값을 가져야 됩니다. 자, 극소값을 가지려면 fx가 당연히 1차여야겠죠. 그래야 이렇게 또는 이렇게 생겨있는 극소값을 가질 겁니다. 자, 그러면 fx를 1차라고 놓고 문제를 풀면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리고 gx는 그러면 이렇게 생겼겠죠. X 3승 플러스 2에 그 다음 그래프를 그려주면, 값을 구해주면 ax 플러스 b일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얼핏 봐주면 이런 뜻이에요. 이거 자체가 근만 봐주면 우선 물론 근을 봐서 문제를 풀라고 하진 않았지만, 자, 근을 봐주면 이게 마이너스 뭐 2 루트 2, 그러니까 2에 마이너스 2에 3분의 1승에서 근을 갖고 얘가 근을 하나 가지니까 이렇게 생겨있는 그래프가 된다는 뜻이에요. 4차지만 또는 뭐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아도 되겠죠. 어쨌든 극소값이 여기서 갖는다란 그 뜻을 얘기하고자 하는 겁니다. 의미가 자체가 그래요. 자, 그런데 1일 때 극소값 24를 갖는다는 얘기는 g prime 1의 값이 0이고 g 1의 값이 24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미지수가 두 개죠? 식도 두 개니까 딱 구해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g prime x는 앞에 있는 거 전개하지 않고 그냥 할게요. 앞에 있는 거 미분하고 뒤에 있는 거 그대로 쓰겠죠? 플러스 앞에 있는 거 그대로 써주고 뒤에 있는 거 미분하는 겁니다. 자, 따라서 g prime 1 대입하면 3, a 플러스 b에 플러스 1 대입하면 3, a가 됩니다. 따라서 6a 플러스 3b의 값이 곧 f prime 1의 값, 즉 0이고 g1의 값이 24이므로 g1은 여기다 g1 대입하면 됩니다. 따라서 3의 a 플러스 b의 값이 24가 됩니다. 따라서 a 값, b 값 계산해 줄 수 있으므로 gx 구해주니까 fx 나왔죠. 이거 자체가 fx입니다.